안녕하십니까. 여성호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에스겔서입니다. 일반적으로 에스겔서는 이해하기 어려운 또한 해석하기 어려운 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신비한 환상들과 비유들, 또한 상징 행위들로 다양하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또한 남유다의 혼란스러운 시대적 배경 속에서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에스겔서의 시대적 배경은 예루살렘의 함락 이전과 예루살렘의 함락 이후로 구분하여서 23년이라는 시간이 걸쳐져 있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세 차례에 걸쳐서 남유다를 침략하게 되는데요. 1차 침략인 주전 605년에는 다니엘이 포로로 끌려갑니다. 또한 2차 침략인 597년에는 유다의 여호야긴 왕과 또 에스겔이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포로로 끌려간 지 5년 만에 에스겔은 하나님으로부터 선지자의 사명을 받게 됩니다. 에스겔은 유다 민족들이 정착한 그발 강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는데요. 주전 593년에 처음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고 주전 570년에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게 됩니다. 에스겔이 2차 바벨론 포로로 잡혀온 지 11년 만인 주전 586년에 예루살렘이 멸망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이 멸망되기 이전까지 에스겔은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며 백성들에게 회개할 것을 촉구하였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이 멸망당한 이후 에스겔서 33장을 전후로 해서 에스겔은 하나님의 회복과 소망을 전하게 됩니다. 멸망당한 유다의 수많은 백성들이 바벨론 각지로 추방당하였지만 참된 신앙을 지킨 이들에게 귀환의 약속으로 소망을 주신 것입니다. 에스겔서는 다른 선지서들에 비해 수많은 상징 행위들로 하나님의 뜻과 메시지를 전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에스겔서 4장에서 에스겔은 390일 동안 왼쪽으로 누워 지내고 40일 동안 오른쪽으로 누워 지내야 했습니다. 이러한 상징행위의 의미는 바벨론이 예루살렘 성을 침공했을 때 그들이 먹을 것으로 고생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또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부정한 음식들을 먹게 될 것이라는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또한 에스겔서 5장에서 에스겔은 수염과 머리카락을 자르는 상징 행위를 하게 됩니다. 3분의 1은 불로 태우고 또한 3분의 1은 불로 태우고 또한 3분의 1은 바람에 날리는 상징 행위를 하게 되는데요. 이것의 의미는 유다 백성들이 3분의 1은 전염병으로 죽게 될 것과 3분의 1은 칼로 죽게 될 것과 또한 3분의 1은 포로민들로 잡혀가서 흩어지게 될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이처럼 에스겔은 독특한 상징 행위들을 직접 보여주면서 마음이 굳어져 있던 유다 백성들의 눈을 하나님께 바라보게 하며 하나님의 뜻과 또 하나님의 메시지에 귀 기울이도록 힘쓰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이 함락된 이후에 에스겔이 전한 회복과 소망의 메시지들은 모두 메시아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서 34장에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를 우리의 목자 되신 그리스도로 예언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던 예루살렘 성에 대해서 에스겔서 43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새 언약인 새 예루살렘 성을 다시 회복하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돌아올 것에 대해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48장의 여호와 삼마, 여호와께서 여기 계신다라는 의미처럼 우리의 성전으로 오신 임마누엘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겔서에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는 표현이 60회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약속하신 일을 분명하게 이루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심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에스겔서에 나오는 이 다양한 상징 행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과 자신의 비전을 보여주신 것처럼 지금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방식으로 다양한 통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비전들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기치 못한 코로나로 인하여서 불안하고 또 알 수 없는 시간들을 지나가고 있지만 여호와 삼마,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되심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비전을 향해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